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폭염에 가뭄까지 겹쳐서 낙동강 녹조 현상이 갈수록 심화되면서 상수원 오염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낙동강 물을 원수로 사용하는 대구시는 조류 대책을 세우는 등 녹조 대응을 한층 강화하고 있습니다. 박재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낙동강에 녹색 띠가 형성됐습니다. 물을 떠서 비커에 담아봤더니 녹색 알갱이들이 둥둥 떠 있습니다. 무더위와 적은 강수량 탓에 녹조가 점점 심해지고 있는 겁니다. 강정 고령보의 남조류 개체수는 5월과 6월 들어 급증하면서 처음으로 경계 단계가 발령됐고 그 이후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낙동강 물을 원수로 쓰는 대구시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강정 고령보 인근의 대구 매곡 정수장의 원수 남조류 개체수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70배 이상, 문산 정수장의 경우는 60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대구시는 취수장에서 남조류를 두 차례 걸러내는 등 고도 정수 처리 시설을 가동하는 만큼 수돗물 안전에는 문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조연성 공정을 거치면은 이게 산화력이 굉장히 강해서 거의 조류의 대부분이 다 사멸 제거가 돼요. 그리고 혹시 남아있는 제거되지 않은 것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여과 과정이 있어요, 또.
궁극적으로는 취수원을 옮기는 등 식수로 사용하는 낙동강 원수의 수질을 향상시켜야 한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100% 오염물질을 다 제거한다는 것은 불가능하거든요. 따라서 수돗물을 공급할 때는 원수의 수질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대구시는 원정수 모니터링과 정수 검사를 강화하고 있지만 갈수록 심해지는 녹조 현상 탓에 수돗물 안전에 대한 우려는 해마다 반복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재영입니다.
대구와 경북 대부분 지역은 오늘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나흘째 폭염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 30.5도, 안동이 30.7도, 상주 31.4도 등으로 어제보다는 5도가량 낮았습니다. 내일도 대체로 맑겠고 대구와 경북 내륙 지역은 오후 한때 5에서 10mm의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내일 대구의 아침 최저 기온 20도, 낮 최고 기온은 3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불볕더위가 이어지면서 지역에도 온열 질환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어제까지 열탈진 4명, 열사병 1명 등 온열 질환자가 5명이 발생해서 모두 병원 치료를 받고 퇴원했다고 밝혔습니다. 경북 지역의 온열 질환자는 10대가 1명, 50대가 3명, 60대가 1명으로 논밭과 공사 작업장, 길가 등 실외 발병이 4명, 비닐하우스 등 실내 발병이 1명이었습니다.
질병관리본부는 실내에 있더라도 수시로 수분을 섭취하고 야외 나갈 때는 한낮 시간을 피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이낙연 국무총리가 취임 후 처음으로 오늘과 내일 잇따라 지역을 방문합니다. 이 총리는 오늘 오후 4시 경산시 근로자복지회관에서 고용노동부 주최 일자리 관련 현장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어서 경산산업단지 자동차 부품 제조업체를 둘러보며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근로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이 총리는 내일 오전 10시 반에는 대구 시민의 식수원인 낙동강 강정고령보를 방문해서 녹조 상황과 조류 대응을 점검할 예정입니다. 오늘 대가야 궁성지 터를 확인하러 고령을 방문한 나선화 문화재청장은 가야 궁성지 긴급 발굴비를 지원하고 추가 발굴비도 예산에 반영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나 청장은 또 경상북도를 비롯해 7개 자치단체가 추진 중인 가야 고분군 세계유산 등재 추진에도 예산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나 청장은 당초 일정에도 없었던 지산동 고분군과 주산성 등 대가야 유적지를 둘러보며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자유한국당 이철우 의원이 어제 제주에서 열린 토론회에서 문재인 정부가 나라를 망하게 할 것 같다. 다음 대통령 선거까지 안 갈 것 같다고 탄핵을 시사하는 발언을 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민주당은 국정농단 사태로 국격을 떨어뜨린 자유한국당이 반성과 사과 없이 막말만 일삼고 있다며 비난했습니다. 이철우 의원은 오늘 대구에서 현 정부의 인사나 안보 정책이 위험하고 경각심을 주는 차원에서 한 얘기일 뿐 깊이 있는 발언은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지금까지 대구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